안녕하십니까? 콩매도티비입니다. 자, 연휴 전 마지막 어, 주식시장이 끝났고요. 오늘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. 음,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휴장이고 어, 오늘 뭐 대체로 어, 장이 잘 끝난 것 같아요. 어, 보시면 음, 외국인이 음, 사천억 샀고요. 어, 선물은 육천 계약 샀습니다. 기관도 현물 삼천억 샀고요. 어, 선물은 외국인 받아줘야 되니까 팔억 칠천 계약. 어, 수급 좋습니다. 어, 코스피는 십 포인트 올랐고요. 코스닥은 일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. 자, 상승 종목, 하락 종목은 거의 비슷하네요. 코스피나 코스닥이나. 어, 어, 하락 종목도 만만치 않게 많았는데, 그거는 이제 에코프로 비엠 같은 거, 어, 그런 종목이 좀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. 뭐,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주요 종목 살펴보면, 음, 에코프로 비엠 오 퍼센트, 에코프로가 십일 퍼센트 올랐는데, 역시 액면분할 이슈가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, 기업 내용에 큰 변화는 없는 거고요. 근데 오늘 왜 올랐냐면 사실은 분위기를 얘가 만들어줬는데 얘는 윗꼬리를 크게 달았어요. 얘가 이십오조 양극재 계약 소식이 나왔는데 어, 그것 때문에 전반적으로 어, 이차전지 관련주를 끌어올린 것 같아요. 근데 정작 얘는 별로 윗꼬리 길게 받고 어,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, 그다음 포스코 퓨처 뭐 이런 애들이 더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. 어, 어차피 어, 뭐 LG화학이 대규모 수주를 했지만 음, 분위기는 같이 가는 거니까 이렇게 분위기를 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반도체는 삼성전자는 조정, 하이닉스는 상승 뭐 이렇게 좀 엇갈렸고요. 어, 자동차는 현대차는 여전히 강세, 기아는 좀 조정. 이 얘기는 여러 번 했으니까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내고요. 그 다음에 오늘은 로봇주, 뭐 로봇주가 좀 올라가더라고요. 음, 눈에 띄는 것은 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, 삼성전자 매수 기대 속에 에, 상승했다는 거. 그 다음에 어제 뉴스 중에 해운주, 음, 에이치엔엠이 오늘은 좀 많이 빠졌는데 삼 퍼센트 정도 빠졌죠. 이제 매각 협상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, 음, 과연 한국에서 육 조인데 이제 사- 산업은행이 영구채 전환하면 팔 조 정도 들어간다고 그래요. 사줄 수 있는 회사가 있냐? 제가 볼 때는 그 팔 조를 투자해서 설마, 이제 하림이 이십육인가 그렇거든요. 동원은 사십 위도 넘어요. 살 수 있는 기업은 제가 볼 때는 이제는 남아있는 게 한화, 뭐, 꼽는 게, 그 다음에 H, 에이치디 현대그룹, 그 다음에 현대차그룹, 뭐 이렇게 꼽고 있더라고요. 근데 각 기업들이 아직은 뭐, 근데 제가 볼 때는 현대차 정도가 돼야만이 뭐 그나마 자금 부담 없이 에, 인수할 수 있는 어, 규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얘가 이제 규모가 너무 커졌죠. 지금 시가총액 십삼 조지만 여기서 영구채 전환까지 하면 어, 시가채, 시가총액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. 한 이십 조가 넘는다고 봐야죠. 그래서 뭐 물론 현대차한테 인수가 된다고 그러면 대박이지만 현대차는 글로비스가 있기 때문에 또 적극적으로 나서지도 않는 것 같고, 어, 그래서 이제 매각 협상이 좀 더 길어지는 거 아니냐 그런 실망감 때문에 좀 빠진 것 같은데, 어쨌거나 피비알이 영 점 오 배밖에 안 되는 저평가 기업이다. 그 정도. 그리고 국적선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보물이나 마찬가지죠. 어, 뭐 이건 뭐 절대 망할 일이 없는 거고, 누가 가져가느냐 그것만 남은 건데, 어, 최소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시간은 걸리더라도 하림이나 동원보다는 큰 기업이 가져갈 것이다. 뭐 이거는 확신합니다. 시간이 걸리지만. 어, 왜냐면 그 정도 기업이 아니고서는 가져갈 수가 없는 정도의 규모예요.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, 음, 자, 그 다음에, 음, 오늘 강세 종목 간단히 살펴보고, 어, 마칩시다. 자, 오늘 한미반도체가 상승 상한가 쳤네요. 어, 여전히 뭐 반도체, 에이치비엠 관련주 뭐 이렇게 나온 것 같고, 오늘은 특징 있는 게 없어요. 삼성화재가 십 퍼센트 급등했고요. 음, 좀 눈에 띄는 거 케이씨씨 글라스 같은 건 역시 저평가 관련주죠. 뭐, 그 다음에 이제 이차전지가 좀 눈에 띄고, 어, 코스피에서는 빠진 거는 오씨아이 홀딩스가 실적이 좀 나쁘게 나오면서 오늘 많이 빠졌고요. 뭐 이스 스페셜, 스페시, 아유, 이름, 스페셜티 케미컬. 이거는 그 어제 급등했기 때문에 빠진 거고 큰 의미는 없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오늘은 좀 방향성이 없네요. 저평가 종목들도 오른 거 있고 떨어진 거 있고 그러네요. 보니까. 코스닥은 이차전지, 어, 레인보우 로보틱스, 에이치피에스피, 뭐 에코프로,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에서 급등이 나오면서 시장을 이끌었다. 음. 자, 거래대금 보시면 오늘은 삼성전자, 한미반도체, 에코프로, 하이닉스, 현대차 뭐 이 정도가 거래대금이 셌고요. LG화학, 에코프로비엠, 파워로직스, 초도, 초, 초전도체죠. 이런 종목이 아직도 좀 살아있네요. 보니까. 어, 그렇게 말씀드리고, 자, 오늘은 이 정도 하고, 어, 시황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